하나님의 선물 중에 저는 가장 커다란 선물이 이 바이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영어 학습 차원에서 특히 그렇다는 얘기인 거죠. 물론 당연히 영어 이외에 중국어를 배울 때, 일본어를 배울 때, 아니면 유럽의 독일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이런 외국어를 배울 때 성경 말씀의 내용은 이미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수년, 수십 년 교회를 다니신 분들이라면 영어 성경 말씀의 내용은 아주 충분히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카드로 걸어드리는 영어 문법 사항만 다시 한번 두 시간 정도, 두세 시간 정도 걸리는 그 컨텐츠만 보시고 나면 이 성경 말씀은 당연히 읽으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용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영어라는 틀 안에 어떻게 앉혀져서 표현되는지만 보시면 일단은 읽으실 수 있고. 반갑습니다. 지혜부자 KnowSuperPower 가족 여러분, 계속해서 서양 사회문화의 정신적 바탕 영어 성경 읽기 그 내용을 영어 학습 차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회 예배 의식에서 자주 등장하는 주기도문이라는 형식에 대해서 영어의 형태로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이 주기도문은 성경 안에도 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어로 이 주기도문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주기도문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등장을 합니다. 등장하는 초입이 어떠냐 하면요. This then is how you should pray. 도입부를 이렇게 하는 거죠. This then is, 이것이 how you should pray. 너가 기도해야 할 방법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너는 이렇게 기도해라 이러면서 표준적인 기도문을 주신 거죠. 그래서 Our Father in heaven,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laughs> 많이 나오죠. 하늘에 계신이 in heaven, 전명구. 그런데 이 전명구는 Our Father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적 전명구. 그래서 나의 아버지는 나의 아버지인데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우리말로는 계신을 넣었지만 in heaven, 하늘이라는 공간 안에 있는 나의 아버지, 이런 전명구인 거죠. Our Father in heaven, may your holy name be honored.
우리는 늘 이제 보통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건데요. May라는 조동사가 앞으로 나오면서 뭔가 기원문 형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많이 듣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길, May God bless you. 하나님의 축복이 있으시길 할 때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이는 May God bless you 이런 거 많이 쓰이죠. 그래서 그 may나 이 may나 같은 거죠. May your holy name be honored. 당신의 거룩한 이름이 be honored. 존중받으시오며, 그러니까 명예롭게 되실 것이오며 이런 의미인 거죠. 표현 자체로는 수동 표현이 나왔죠. Be honored. 그다음에 May your kingdom come. 형식으로는 나라의 임하옵시며 그랬는데 당신의 왕국이 이쪽으로 오실 것이며 이런 거죠. 당신의 왕국이 도래할 것이며 이런 얘기겠죠. 그런 면에서는 나라의 임하옵시며 이런 거는 표현이 굉장히 빼어난 번역인 거죠. 성서 번역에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런 표현 굉장히 번역 잘 된 거죠. 나라의 임하옵시며 이것도 굉장히 잘 된 번역이죠. 그런 면에서는 거의 성령의 <laughs> 임재 속에 번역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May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Will이라는 건 뜻. 통상 will 그러면 조동사로서 본인의 의지, 미래에 일어날 일 이런 걸 나타내는데 여기서의 will은 그것의 일종의 명사형으로 볼 수가 있죠. 나는 학교에 갈 것이다. I will go 뭐 이런 식일 때 그 will은 의지를 나타내는 조동사이지만 그 연장선상에서 이게 명사로 쓰여서 의지, 뜻 이런 거죠. May your will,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할 때 당신의 뜻이 May your will be done on earth. 땅에서도 이루어지실 것이며 이런 거죠. 여기서 실제로 조동사는 조동사 역할은 may가 하면서 앞으로 나온 거고요. 이 will은 절대로 will be done 의 조동사로서의 will은 절대로 아니죠. 왜냐하면 그런 비문이 되죠. Your, 당신의 이 형용사, 소유 형용사가 받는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your will be done 이런 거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your will, 당신의 뜻이 will be done, 이루어지소서 이런 얘기인 거죠. 어디에서? 땅 위에서. 이러한 on earth는 땅에서 이런 부사어인 거죠. 부사적 전명. 근데 이제 이 will이 심지어는 진행형으로 쓰이는 경우도 있죠. Are you willing to go? 너는 가겠냐? 갈 의지를 관철하겠냐? 이런 의미일 때 Are you willing to go? 이랬을 때 willing 같은 개념은 진행형으로도 쓰이고요. 그렇죠. 용도로 보면 이렇게 명사로도 쓰인 거 be willing to 할 때 willing, 그러한 비동사 다음에서 그러한 의지를 계속 관철한다는 의미 그런 거요. 조동사로 물론 쓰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will도 좀 활용이 잘 된다는 거 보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개념이 이거죠. As it is in heaven. 종속 접속사 as 있고요. 하늘에서 it is in heaven. 하늘에서 그리 하셨던 것과 같은 상태 이런 거죠. As it is, 여기서는 대꾸이긴 한데 as it is done in heaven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하늘에서 그게 이루어진 상태인 것 같이 그렇게 on earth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루어지도록 하소서 이런 의미겠죠. 그래서 대꾸가 on earth와 in heaven이 약간의 대조적인 성격이죠. 하늘에서 as it is done 이루어진 것 같이 on earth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런 의미에서요. 그래서 계속 보면은 수동태 표현이 나타나잖아요. 그걸 보면 그만큼 저 사람들한테는 익숙하고 official하고 formal하게도 수동태가 자연스럽게 쓰일 수 있는 분위기를 좀 봐두시는 것도 좋죠. Your holy name be honored and your will be done 이렇게 수동 표현이요. 정리하자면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것도 상당히 잘된 번역이죠. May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이 정도는 좀 기독교인이라면 외워둘 정도는 되겠죠. 아니면 이, 이 정도의 영어는 이해하고 계시는 기독교인이면 참 좋겠죠. Give us today the food we need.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 부분이거든요. 역시 번역은 뭔가 환상적으로 잘 돼 있죠. 그래서 오늘날 개념을 today, 이건 딱 오늘 하루 one day 이 개념이 아니고 그냥 현재, 지금, 오늘날 이런 거죠. 오늘날 give us, 우리에게 주십시오 이런 얘기죠. You give us 이런 의미에서 명령문 성격에서 주어가 생략되고 주절 동사가 있고 give us the food, 오늘날 우리에게 the food, 음식을 주세요 이런 건데 양식이죠. 이 양식이 뭐냐면 we need, 우리가 필요한 음식 그거를 주시옵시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런 거죠. Give us today the food we need. 그래서 이 need는 종속절 내의 종동사. 그래서 빨록파에서 주절 동사 give 빨간색, 종속절 내의 동사 need 초록색으로 제가 빨록파 영어는 그렇게 하죠. 그 다음에 파란색들은 변신 동사들, 미정사, 동명사, 분사, 분사구문 이런 거는 그런 동사의 변형은 파란색으로 칠하고 있죠. 그게 빨록파 영어, 빨록파 밑줄 영어 성경에 그런 형식으로 이제 편집이 된 거죠. 그래서 다음에 forgive us the wrongs we have done. 당연히 아시겠지만 wrong, 잘못한 거. 이 부분이 그 유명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의 그 부분이죠. 그래서 forgive us, 우리를 용서해 달라. 뭐를요? 우리의 뭐를요? The wrongdoings, 잘못한 것을 우리에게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 정도면 사형식이겠죠? The wrongs, 우리가 잘못한 거, 행실 그런 거죠. 근데 그거에 수식하는 형용사 절이 있죠. We have done, 우리가 해서 done 해서 have 지금 갖고 있는 상태인 거. 이 종속절 내에서 저는 이 have는 상태를 나타내는 말 상사, 상사 be와 같은 계열의 have. 문법 용어로는 완료죠. 그런데 have가 현재니까 현재 완료. We have done. 우리가 해서 지금 그 한 상태를 갖고 있는 그 the wrongs, 잘못된 거, 그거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근데 부사절이 뒤에 또 하나 와서 붙어 있죠. As we forgive, 우리가 용서한 것 같이 the wrongs, 잘못을. 동사의 객어가 여기 the wrongs가 와 있죠. 목적어는 객어로 제가 늘 말을 하고 있거든요. 주어, 주체, 주어, 객체, 객어. 그래서 동사가 늘 손님으로 받는 말. 그래서 여기서 forgive라는 동작의 동사가 작동을 할 때에 이 동사의 손님, 귀한 분이 the wrongs인 거죠. 잘못. 이 잘못은 뭐냐면 that others have done to us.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했던 거, 그거를 우리에게 해서 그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잘못, 그거를 우리가 용서한 것 같이 우리가 해서 지금 갖고 있는 상태인 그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런 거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 부분이죠. 그래서 빨록파 밑줄 다 이해되시죠? Don't bring us to hard testing. 우리를 bring의 객어, 우리를 bring 어디로 데려가다 가져가다 이런 얘기죠. 어디로? To hard testing. 아주 어려운 시험 쪽으로 우리를 가져가지 말라 이런 얘기죠. 다 주체는 당신이죠. 하나님께서 give us 뭐뭐, forgive us 뭐뭐, bring us 뭐뭐, keep us 뭐 이렇게 다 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려운 시험 쪽으로 데려가지 마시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don't bring us to hard testing. 이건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그 부분이죠. 그래서 to 전치사 플러스 hard testing.
이게 어디 어디 쪽으로 그런 부사적 전명구가 되겠죠. But keep us safe. 우리를 안전하게 keep, 지켜달라 이런 얘기인 거죠. From the evil one. 악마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달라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러한 but은 대등 접속사. 그래서 대등하게 절이 bring이라는 주절동사, keep이라는 주절동사 두 개가 각각 왔죠. 그래서 이런 경우를 우리가 통상 대등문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중요한 건 아니고요. 대등하게 문장이 and로 이어지든 but으로 이어지든 or로 이렇게 접속이 되든 전환이 되든 간에 그런 거고요. 여기까지가 요 십삼 절까지가 예수님이 가르쳐준 주기도문의 내용인 거죠. 요렇게 기도문에는 요렇게 넣어라 이런 얘기죠. 요 뒤에 우리 한국의 교회에서 정통적으로 하는 기도문의 마무리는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그 부분은 따로 있는데 그 부분은 이 바이블 내에 들어있는 내용은 아니고요. 예수님이 가르쳐준 주기도문은 육 장 구 절에서부터 육 장 십삼 절까지 요 내용을 기도를 할 때는 넣으면 넣기를 권장한다. <laughs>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오늘은 바이블 내에서 예수께서 친히 기도는 이러한 형식으로 하라고 가르쳐 주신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늘 영어 성경 아니면 영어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교회 생활 속에서 익히 알고 있는 성경 말씀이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직접 체험하면서 생활 영어, 현실 영어에 손쉽게 다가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선물 중에 저는 가장 커다란 선물이 이 바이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영어 학습 차원에서 특히 그렇다는 얘기인 거죠. 물론 당연히 영어 이외에 중국어를 배울 때, 일본어를 배울 때, 아니면 유럽의 독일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이런 외국어를 배울 때 성경 말씀의 내용은 이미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수년, 수십 년 교회를 다니신 분들이라면 영어 성경 말씀의 내용은 아주 충분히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카드로 걸어드리는 영어 문법 사항만 다시 한번 두 시간 정도, 두세 시간 정도 걸리는 그 콘텐츠만 보시고 나면 이 성경 말씀은 당연히 읽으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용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영어라는 틀 안에 어떻게 앉혀져서 표현되는지만 보시면 일단은 읽으실 수 있고, 그러면 또 쓰실 수도 있게 되고요. 다음에 들으실 수도, 이제 듣기보다 말하기가 더 쉽죠. 그 문법 규칙대로 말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엔 당연히 더 들리는 내용들이 더 많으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영어 학습에서의 절차라면, 순서라면 이루어지는 난이도와 이루어지는 순서를 시점별로 본다면 일단 읽기가 제일 빨리 될 테고요. 그 다음에 쓰기가 그 다음이 될 테죠. 왜냐하면 읽고 쓰는 건 시간 제약을 안 받으니까 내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서 읽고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작문도 그 틀에 맞춰서 내가 읽은 원칙대로 내가 쓰기도 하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엔 그게 시간 제한 없는 것이 읽기, 쓰기, 그 다음에 주어진 시간 내에서 해야 되는 것이 상대방과 리듬을 잃지 않고, 그러니까 노래도 우리가 노래방에서도 노래를 부르려면 주어진 박자 안에서 주어진 리듬 속에서 노래를 해야 되듯이, 말도 상대방과 시간적인 제약이 있는 상황에서 내가 의사표현을 딱 하고 상대방이 한 의사표현을 딱 알아듣고, 이게 시간 제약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니까 이제 말하기 듣기가 더 어려운데, 그래도 말하기는 내 의지대로 하니까 내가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상대방 의지대로 막 전달되어 오는 걸 들어야 되니까 듣기가 제일 나중으로 난이도상으로 가장 어렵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혜부자 노 슈퍼파워에서 영어 성경은 물론 기타 여러 가지 종합 교양서들 속에서의 영어 원작 명저들 속에서 우리가 영어를 어떻게 접근해 나갈지, 실습과 훈련을 해 나갈지를 계속 함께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걸으면서 그냥 분위기에 휩쓸려서 열심히 나가다 보면 영어도 편안하게 되신다는 거. 그래서 사업도 잘하시고 독서도 잘하시고 여행도 영어 하시면서 잘 다니시고 그렇게 부흥하는 교회와 성도 여러분과 대한민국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